은혜를 모르는 인간들이 당신을 배반하다니 가만둘 수 없소. 아무리 평범한 공룡들이 되었다지만 공룡의 수호신이 된 나의 의지만은 살아있소. 내가 공룡들을 움직여 그들이 기지를 지을 수 없도록 육식 공룡들을 곳곳에 매복하였소. 레위나, 그대가 우리 공룡들을 도와주었으니 이번엔 내가 그대를 돕겠소.
그러지 말아요. 그들에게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생긴 것 같아요. 그러니 아직 그렇게 공격하지 말아요. 내가 족장 케레스와 대화한 뒤에 해결하겠어요.
목숨을 구해주었고 그들에게 아낌없는 병력을 지원했던 당신에게 칼을 들이댔는데 보고만 있으란 말이오. 망할 놈의 상황은 무슨 상황이란 말이오. 그들은 권력 싸움을 하느라 수많은 내분을 치루었고 이제 그 욕심이 과해져서 엘프족까지 침략한 것이오. 그들은 양심과 의리를 저버린 자들이오. 왜 당신이 그들을 보호하려고 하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 없소.
이미 섬에 혼란을 일으켰던 데몬족은 멸망했고 검은 베일의 노파는 자취를 감추었어요. 지금에 와서 또 피를 흘리는 전쟁을 하게 된다면 그건 그 노파가 뿌리고 간 증오의 씨앗을 삼키는 일이 될 거예요. 그 씨앗은 결국 우리를 갉아먹고 자라나 다시 섬 전체를 뒤덮을 거예요. 제발 내가 하는 대로 내버려둬요.
알겠소. 더 이상 그들에게 직접적인 공격을 하지는 않겠소. 하지만 당신의 목숨이 위험해지는 것을 참을 수는 없으니 그때에는 나를 저지하지 마시오.
우리의 기지는 모두 5곳에 흩어져 있고 적은 세 방향에서 지상군으로, 한 방향에서 공중군으로 쳐들어오고 있으니 그들의 공격을 막아내고 기지를 지키라.
Let's go. Here I am. Right now. Let's go. Let's go.
You got us to me.
Stop.
Piece of me. Right now.
Piece of me.
Right now. Right now.
Piece of me.
Right now. Right now.
Right now.
Piece of me. Piece of me. Trust me. Right now. Right now. Let's go. Piece of me. Yeah. Yeah. Right now. Yeah. Trust me. Let's go. Trust me. Right now. Right now. Yeah. Yeah. Trust me. Trust me. You got it. Right now.
Let's go.
Right now.
Right piece of me. Let's go. Piece of me. Right now. You got it. Me. Let's go. You got it. Trust me. You got it. Right now. Trust me. You got it. Right now. Trust me.
You got it.
Piece of me. You got it. Trust me. Yeah, let's go. Right now. You got it. Let's go. Yeah. Right now. Yes. Yes.
Oh no! We are under attack!
내가 당신에게 숲으로 돌아오지 말라고 경고했지 않소. 어째서 숲으로 돌아와 내 손에 죽음을 자초하는 거요? 나는 분명 당신을 죽이고 싶지 않다고 경고했을 텐데.
당신이 엘프족을 침략한 이유들을 이해해요. 당신에겐 종족 내부에 내분이 일어나려 하는 것이 보였을 테고 다시 종족끼리 죽이는 전쟁의 경험이 되풀이될지도 모른다는 사실이 끔찍했겠죠. 그리고 그 내분의 이유가 당신이 엘프족의 도움을 받았기 때문에 엘프족에게 인간들이 종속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때문이었다면 더더욱 당신은 이렇게밖에 행동할 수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당신이 정말로 나를 죽이려 하지 않는다는 건 알아요.
하지만 당신이 내 눈앞에 이렇게 나타난 이상 지금으로선 당신을 죽이는 길 이외엔 아무 방도가 없어. 저들은 내가 당신을 살려둔다고 해도 당신을 가만두지 않을 것이고 전쟁이 계속될 거요.
하지만 당신이 나를 죽이면 피카티라무가 당신을 죽일 거예요. 내가 당신을 위하여 마지막으로 결계 마법을 펼칠 테니 나를 죽이고 나서 급히 피해요. 나를 죽였다는 죄책감 같은 건 가지지 마세요. 엘프들은 근본적으로 영체이기 때문에 우리의 유토피아로 떠날 뿐이죠. 부디 당신이 섬을 무사히 떠날 수 있기를 빌겠어요.